묵상 간증 응답받는 기도입니다. 남편은 30대 젊은 나이에 파킨슨병 진단을 받았습니다. 투병 6년 차에는 뇌심부 자극술을 받았습니다. 이후 남편은 머리에 핀을 박고 양쪽 가슴에 기계를 장착하게 되었습니다. 그리고 5년 뒤 남편의 가슴에 삽입한 기계의 배터리를 교체할 시기가 다가왔습니다. 그러자 주변 사람들은 빨리 수술을 받으라고 권유했습니다. 하지만 저희 부부는 함께 운영하는 학원 수강생들의 시험과 이사를 앞두고 있었기에 수술 날짜를 잡기가 어려웠습니다. 그런데 저는 남편이 수술을 못 받는 일보다 수업을 못할 경우 수업료를 환불해줘야 하는 일이 더 걱정되었습니다. 그래서 남편이 수업을 다 끝내고 수술을 받을 수 있게 해달라고 기도했습니다. 그러자 제 믿음의 수준을 아신 하나님이 저를 불쌍히 여기셔서 제 기도에 응답해 주셨습니다. 이사와 수강생들의 시험이 다 끝날 때까지 기적적으로 남편의 배터리가 작동하게 도와주신 것입니다. 그러다 수술실에 들어가기 직전에 기계가 꺼졌는데 남편의 온몸이 흔들리고 목소리조차 나오지 않았습니다. 그 순간 저는 내 욕심으로 수술 시기를 지금보다 더 늦추다가 기계가 갑자기 꺼졌다면 어떻게 되었을까라는 생각이 들어 가슴을 쓸어내렸습니다. 이 사건을 계기로 저는 남편의 건강보다 돈을 더 중요하게 여긴 죄를 보게 되었습니다. 또한 내 정욕으로 기도한 것을 깨닫고 회개하게 되었습니다. 이제는 삶의 불안과 두려움이 엄습할 때마다 그날 주시는 큐티 말씀으로 하나님의 뜻을 구하며 100% 응답받는 기도를 하길 원합니다. 근심 많은 환경에서 남편의 병이 도리어 사람을 살리는 도구가 되어 구원의 기쁨을 알아가게 하시는 주께 감사드립니다. 앞으로도 아픈 지체들의 가족을 체휼하고 기도하는 사명을 잘 감당하겠습니다. 적용하기입니다. 남편의 병으로 마음에 근심이 생길 때마다 그날 주신 말씀을 묵상하며 받은 복을 세워보겠습니다. 남편의 건강이 회복되도록 밥과 약을 잘 챙겨주겠습니다. 네, 여기 나와 있듯이 이제는 삶의 불안과 두려움이 엄습할 때마다 그날 주시는 큐티 말씀으로 하나님 뜻을 구하며 100% 응답받는 기도를 하기 원한데요. 예, 이 100% 응답받는 것은 말씀에 근거한 기도라고 할 수 있겠고요. 또 여기서 근심 많은 환경에서 남편의 병이 오히려 사람을 살리는 도구가 되어 구원의 기쁨을 알게 해주시는 주께 감사드린다고 하잖아요. 우리에게 근심받을 일이 있거든요. 근데 그 근심받을 일이 정말 저와 여러분들이 십자가의 방식으로 잘 해석해 갈 때에 그것이 오히려 기쁨이 될 수 있다라는 것을 볼 수 있습니다. 오늘 말씀 제목은 조금 있으면의 은혜라고 이렇게 잡았는데요. 왜냐면요, 16절부터 20절까지요, 이 조금 있으면이라는 단어가 무려 7번이나 나오기 때문이라는 것이에요. 우리는 딱 끝인 것 같아서 포기하고 싶을 때가 얼마나 많이 있습니까? 그런데 조금 있으면 그게 변장된 축복으로 우리에게 다가올 때가 있다라는 것을 저와 여러분들이 믿으셔야 돼요. 그런데 그때 필요한 것은 뭐냐면 내가 예수님 안에 거하고 있을 때 이루어진다라는 것이요. 그냥 가만히 있는다고 해서 여러분 뭐 시간이 그냥 흐른다고 해서 이게 임하는 게 아니라 내가 예수님 안에 있는 이 여전한 방식이 있을 때야만이 가능하다라는 것이죠. 예, 여기 16절부터 18절까지를 이렇게 보면요. 조금 있으면 너희가 나를 보지 못하겠고 또 조금 있으면 나를 보리라 하시니 제자 중에서 서로 말하되 우리에게 말씀하신 바 조금 있으면 나를 보지 못하겠고 또 조금 있으면 나를 보리라 하시며 또 내가 아버지께로 감이라 하신 것이 무슨 말씀이냐 하고 또 말하되 조금 있으면이라 하신 말씀이 무슨 말씀이냐 무엇을 말씀하시는지 알지 못하노라 하거늘 이라고 이렇게 말씀해주고 있어요. 예수님이 조금 있으면 나를 보지 못하지만 조금 있으면 나를 보리라고 하셨어요. 이건 뭘 말하는 거냐면 이제 십자가에서 죽으시는 거죠. 죽으시고 또 부활하시면 다시 보겠죠. 40일 동안 부활 후에 예수님이 같이 계시다가 승천하시면 또 못 보지만 그 이후에 승천하시고 10일 후에 성령을 받거든요. 오순절 마가다락방에서요. 그럼 다시 보혜사 성령으로 예수님을 경험하게 될 것이다 라는 것을 이렇게 말씀해주고 있는 것이에요. 네, 그래서 예수님을 이렇게 아무리 가까이 따라다녀도 제자들은 17절에 보니까요, 이해를 못하는 거죠. 조금 있으면 나를 보지 못하겠고 조금 있으면 나를 보리라고 한 게 무슨 말씀이냐라고 이렇게 제자들이 물어보고 있는 것이죠. 그러니까 우리에게도 참 이런 물음이 있어야 된다라는 것을 보여주는 것이라고 할 수가 있어요. 모르면 참 모른다고 이렇게 제자들과 같이 말해야 되는데, 근데 우리는 모르면서도요, 다 안다는 것처럼 생각할 때가, 다 안다는 것처럼 이렇게 가릴 때가 참 얼마나 많이 있는지 모릅니다. 물어야 합니다. 물어야지만 예수님으로부터 오는 대답을 얻을 수가 있는 거죠. 근데 왜 우리는 묻지 못할까요? 뭐 어제 말씀하고도 연결되어 있겠지만 두렵기 때문에 우리가 참 묻지 못하는 것들이 너무나도 많이 있다라는 것이겠죠. 그 제자들과 같이 구원에 관해서요, 내가 어린아이와 같이 아무것도 알지 못함을 겸손히 인정하고 고백해야 알 수 있습니다. 그래서 이것에 대한 적용은요, 나는 말씀을 묵상하거나 들을 때 스스로 깨달을 수 없음을 인정하고 어린아이와 같이 성령께 깨달을 수 있도록 구합니까? 네, 19절 말씀에요. 예수께서 그 묻고자 함을 아시고 이르시되 내 말이 조금 있으면 나를 보지 못하겠고 또 조금 있으면 나를 보리라 함으로 서로 문의하느냐. 제가 아까 서두에 조금 있으면 20절까지라고 했는데 19절까지입니다. 이 조금 있으면이 19절까지 해서 7번이 나오는 것이죠. 예, 그런데 제자들의 속마음을 예수님이 아시고서는 그것에 대해서 대답해 주셨습니다. 우리도 말씀에 대해서도요, 묵상할 때 참 질문이 필요합니다. 그래서 우리가 이 큐티하는 방식이 질문하기, 묵상하기, 적용하기, 기도하기 이런 방식이 있는 것도 그냥 말씀이 당연하다라고 우리가 생각할 게 아니라 그 가운데 의문을 가지고 나아갈 때 더 깊은 묵상으로 이 질문이 인도해 줄 거라는 것을 말해주고 있어요. 그래서 예수님이 또 조금 있으면 나를 보지 못하겠고 조금 있으면 나를 보리라 라는 것을 이렇게 그것에 대해서 대답해 주시는데요. 예, 그러니까 조금 있으면 십자가를 지고 조금 있으면 부활하고 조금 있으면 승천하고 조금 있으면 성령님이 오신다라는 것은 우리들에게 뭘 말하겠습니까? 조금 있으면의 은혜가 있다라는 것이에요. 그 순간은 그냥 끝장난 것 같을 때가 우리 너무 많거든요. 예수님 십자가에서 죽으셨을 때 제자들 입장에서는 다 끝장난 것 같지 않습니까? 우리에게도 그런 일들이 참 되게 많이 있어요. 그렇지만 조금 있으면의 은혜가 있다라는 것을 우리들에게 보여주고 있는 것이겠죠. 그래서 이 조금 있으면의 은혜를 저와 여러분들이 구하며 나가야 된다라는 것이에요. 예, 그래서 이것에 대한 적용은요, 내가 겪고 있는 고난은 무엇입니까? 조금 있으면 그 고난도 축복이 될 것을 믿습니까? 아니면 조금 있으면의 믿음이 없어서 실족해 있지는 않습니까? 그래서요, 이 조금 있으면의 그 고난이 축복이 되기 위해서는 저와 여러분들이 아까 말씀드렸듯이요, 여전한 방식이 있어야 됩니다. 여전한 방식으로 말씀 보고 기도해야 그게 축복이 되는 거지, 그냥 조금 있으면 믿음 없어 그냥 낙심해 있으면요, 아무 일도 일어날 수가 없다라는 것을 알아야 합니다. 20절 21절에요. 내가 진실로 진실로 너희에게 이르노니 너희는 곡하겠고 애통하겠으나 세상은 기뻐하리라. 너희는 근심하겠으나 너희 근심이 도리어 기쁨이 되리라. 여자가 해산하게 되면 그때가 이르렀으므로 근심하나 아기를 낳으면 세상에 사람 난 기쁨으로 말미암아 그 고통을 다시 기억하지 아니하느니라.
네, 예수님이 진실로를 두 번이나 이야기하셨기 때문에 중요한 내용이겠죠. 예, 너희는 곡하고 애통하겠대요. 이건 뭘 말하는 거냐면 예수님이 십자가에서 죽으시는 걸 말하는 거죠. 제자들은 곡하고 애통하고, 근데 세상은 기뻐해요. 왜 기뻐합니까? 자신들이 승리한 줄 알거든요. 예, 너희는 근심하겠으나 그 근심이 오히려 기쁨이 되리라 라는 것은 반전의 은혜가 있다라는 것을 우리들에게 말씀해 주고 있는 것이에요. 세상이 승리하는 것 같아 보여요. 예, 그런데 아니라는 것을 말하고 있는 거죠. 세상은 우리들에게요, 끊임없이 거짓된 승리, 위장된 기쁨을 예부로 유혹합니다. 예, 그러나 그것은 우리들에게 참된 기쁨이 될 수가 없다라는 것을 알아야 합니다. 근심하겠지만 다시 기쁨이 된다라는 것은 예수님이 죽음을 이기시고 부활하실 것이기 때문이에요. 그리고요, 보혜사 성령님을 우리에게 보내실 것이기 때문에 그것이 도리어 기쁨이 된다라는 것을 말씀해 주고 있어요. 우리에겐 이런 의미도 되지 않을까요? 십자가 지는 삶은요, 근심투성이로 보일 겁니다. 그러나 성령의 도우심으로 구원의 일들이 일어날 것이기 때문에 그것이 기쁨이라는 거예요. 그래서 예수님이 21절에 해산으로 비유하시잖아요. 여자들이 해산할 때 아이를 낳을 때요, 너무 고통스러우니까 아우 다시는 자식 안 낳을 거야 이 생각하거든요. 근데 조금 시간이 지나잖아요. 자식을 키우다 보면요, 그 기쁨으로 인하여 해산의 고통을 잊어버리게 되는 것으로 이렇게 예수님이 말씀해 주고 있는 것이겠죠. 십자가 지는 것도 마찬가지인 것 같아요. 구원을 위한 수고도 사실 마찬가지 아니겠습니까? 누구 한 사람을 구원으로 인도하려면요, 이 해산의 고통처럼 너무 고통스러워요. 그래서 그냥 포기해버리고 싶을 때가 얼마나 많이 있습니까? 그럴 때 다시 이 사람이 예수님을 믿게 되어질 때는 우리는 언제 그랬냐는 듯이 이 사람을 구원으로 인도하는 그 고통을 다 잊어버리게 되는 것을 경험할 수 있는 것이죠. 기억해야 되는 것은요, 진정한 기쁨은 고난 뒤에 숨어 있다라는 것이에요. 그리고 새로운 생명을 얻기 위해서는 고난은 필수 과제다라는 것을 알아야 합니다. 예수님의 죽음 너머의 부활이라고 하는 아무에게도 빼앗기지 않을 충만한 기쁨이 있음을 아셔야 합니다. 저도 좀 그런 부분들을 보게 되더라고요. 정말 이 청소년들, 청년들을 대할 때 보면 예, 정말 산고의 고통과 같이 아우 너무 고통스러워가지고 더 이상 그 누구도 사랑하고 싶지 않다라는 마음이 들 때에 그 가운데 또 이렇게 하나님께서 일하시는 것들을 보면 언제 그랬냐는 듯이 새로워질 수가 있는 것을 보게 되어지는 것이에요. 그렇기 때문에 새로운 생명을 얻는 큰 기쁨을 위해 산고는 필연적인 과정이라는 것을 아셔야 합니다. 내가 주님 안에서 새롭게 되어질 때 이 산고의 고통이 필요하고 또 한 영혼을 주님께로 인도할 때도 이 산고의 고통이 우리들에게 필요하다라는 것을 기억해야 돼요. 예, 그래서 이것에 대한 적용은요, 지금 내가 속아 넘어가고 있는 세상의 거짓된 승리, 위장된 기쁨은 무엇입니까? 이건 뭐냐면요, 십자가 지지 말라는 거예요. 십자가 지지 말라는 게 이게 참 지혜로운 것처럼 보여서 그들에겐 승리처럼 보이잖아요. 또 십자가 지지 않는 게 편하기 때문에 위장된 기쁨으로 보이게 되는 것이겠죠. 지금 내가 근심하는 일은 무엇입니까? 주의 약속의 말씀대로 나의 근심이 도리어 기쁨이 될 줄 믿습니까? 새로운 생명을 낳기 위해 견뎌야 하는 산고의 시간과 같은 것은 무엇이 있습니까? 22절에요. 지금은 너희가 근심하나 내가 다시 너희를 보리니 너희 마음이 기쁠 것이요 너희 기쁨을 빼앗을 자가 없으리라 라고 말씀해 주고 있어요. 예수님이 다시 보리니 이것은 부활하셔서요 제자들에게 나타나실 것이기 때문에 마음이 기쁠 것이고 그 기쁨을 더 이상 빼앗길 자가 없다라는 것을 말씀해 주고 있어요. 그러니까 이 기쁨이 우리에게 있기 위해서는요, 뭐가 필요하겠습니까? 예, 어떤 고난 중에도요 모든 일의 주권이 하나님께 있다라는 것을 믿으면 기뻐할 수 있습니다. 예, 그래서 이 십자가가 예수님이 사람들 대신 하나님의 심판을 받아 영원한 관계 단절을 경험하기 때문에 십자가 심판을 행하는 하나님도 예수님도 고통이었을 것입니다. 그러나 이것은 부활로 반전이 되었다라는 것을 볼 수가 있겠죠. 그렇기 때문에 우리가 십자가를 이 땅에서 왜 그렇게 짊어져야 됩니까? 예, 바로 부활의 반전이 있기 때문이라는 것을 기억해야 되고, 또 성령이 이제는 우리 안에 계시기 때문에 네, 또한 그 가운데 성령이 주시는 기쁨으로 말미암아 우리가 모든 어려움도 넉넉히 이길 수가 있습니다. 그래서 이것에 대한 적용은요, 어떠한 고난 중에도 모든 일의 주권이 하나님께 있음을 믿습니까? 예, 정말 그런 것 같아요. 이게 하나님의 주권, 이 모든 일의 주권이 하나님께 있음을 믿고 나아갈 때 상황과 환경을 만들어 주세요. 그걸 하나님의 완벽한 세팅이라고 하잖아요. 좀 그런 신뢰가 우리들 가운데 있어요. 그러면서 그것을 믿기에 여전한 방식으로 나아가고 있습니까? 이 여전한 방식은 우리가 큐티하고 기도하는 삶이라고 볼 수 있지 않겠습니까? 23, 24절에요. 그날에는 너희가 아무것도 내게 묻지 아니하리라. 내가 진실로 진실로 너희에게 이르노니 너희가 무엇이든지 아버지께 구하는 것을 내 이름으로 주시리라. 지금까지는 너희가 내 이름으로 아무것도 구하지 아니하였으나 구하라. 그리하면 받으리니 너희 기쁨이 충만하리라. 조금 있으면의 그 은혜를 누리기 위해서 우리에게 필요한 그 여전한 방식이 무엇인지 23절, 24절은 우리들에게 말해주고 있어요. 예, 너희가 무엇이든지 아버지께, 하나님께 구하면 내 이름으로 준다라고 말씀해주고 있죠. 예, 여기서 내 이름으로 주시리라라는 것은 무엇을 전제합니까? 우리가 요한복음 15장 7절에 너희가 내 안에 거하고 내 말이 너희 안에 거하면이라는 전제 조건이 있어요. 우리가 예수님 안에 거하고 예수님 말씀 안에 거할 때 그때 구하는 것은 100% 응답받을 수 있다라는 것이겠죠. 우리가 예수님 안에 거하고 예수님 말씀 안에 거하는데 당연히 뭘 구하겠습니까? 하나님의 뜻만을 구하게 된다라는 것이겠죠. 그리고 예수님의 이름으로 주겠다, 예수님 이름으로 구하면 받을 것이다 라는 것은 이제 예수님이 중보자가 되실 것이기 때문이라는 거예요. 하나님께 나아가는, 담대히 나아갈 수 있는 그 비결이 예수님의 이름에 있기 때문이라는 것이거든요. 그래서 예수님으로 인해 은혜의 보좌 앞에 우리는 담대히 나아갈 길이 생겼다라는 것을 말씀해 주고 있어요. 그 조금 있으면의 빈 공간, 쉽게 말씀드리면요, 기도로 채우라는 거 아니겠습니까? 그래서 우리가 하나님의 그 완전하신 뜻이 이루어지기 위해서 그 빈 공간은 기도로 채워나갈 때에 이길 수가 있다라는 것이에요. 그걸로 채워나갈 때 또 24절에 나와 있잖아요. 너의 기쁨이 충만하리라 라고 이렇게 말씀해 주고 있습니다. 그래서요, 이 베드로와 요한이요, 정말 그 앉은뱅이를 이렇게 막 고쳐주는 내용이 뭐 사도행전에 보면 나와 있는데요. 그때 막 이 둘을 막 핍박을 해요. 근데 예수님의 십자가 전에는 다 도망갔던 제자들 아닙니까? 그런데 그때요, 그렇게 사람들에게 이야기해요. 하나님의 말씀을 듣는 게 옳은지 너희 말을 듣는지 옳은지, 우리는 하나님의 말씀을 듣는 게 옳다라고 그렇게 담대하게 이야기할 수 있었던 비결이 어디에 있겠습니까? 이 제자들이요, 나중에 말씀과 기도에만 전무하거든요. 알고 있는 거예요. 그 비결이 무엇인지. 우리에게도 마찬가지예요. 진짜 우리에게 중요한 것은 뭐냐면요, 오늘 내가 말씀과 기도가 있느냐 없느냐의 여부입니다. 이것이 없으면요, 그냥 다 좌절할 일들로밖에 안 보입니다. 그냥 다 죽을 일로밖에 안 보여요. 그렇지만 저와 여러분들이 말씀과 기도가 있을 때에 그것은 살릴 일이며 그 순간에도 기뻐할 수 있음을 알아야 합니다. 그래서 마지막으로 이것에 대한 적용 질문은요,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하는 특권을 매 순간 누리고 있습니까? 내가 오늘 주의 뜻을 따라 기도해야 할 대상이나 일은 무엇입니까? 하나님의 뜻이 이루어지기 위한 그 빈 공간을 기도로 잘 채워가십시오. 그러면요, 정말 이렇게 말씀과 기도로 채워가고 있으면요, 응답을 주세요. 그럼 이때쯤이면 이제는 해도 된다라는 마음을 주실 때, 그때는요 진짜 100% 응답입니다. 그렇기 때문에 조금 더 인내하고 조금 더 기도로 여러분들의 삶을 채워나갈 때에 하나님의 완벽한 뜻이 이루어진다라는 것을 기억하심으로써 조금 있으면의 이 은혜를 기억함으로써 현실만 바라보지 마시고 그 이면에 하나님이 이루실 일들을 믿음의 눈으로 바라보는 저와 여러분들이 되기를 소망합니다.